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춘컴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윈도우 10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PC 자체가 윈도우 7밖에 지원을 안 되는 PC예요. 윈도우 10을 좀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일단은 PC를 보시면 노트북인데요. CPU가 i5예요. 2세대고 메모리가 4기가. 인터넷도 보시면 나름 괜찮게 빠르게 떠요. SSD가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윈도우 7이 지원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제대로 인터넷이 열리지가 않아요. 열리지가 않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 다운로드 센터 가시면 요 모델명이거든요. 삼성 NT200BOB-A25/R인데요. 드라이버 보시면 최대 윈도우가 윈도우 7밖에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윈도우 7은 단종이 됐는데 그럼 노트북을 버려야 되냐 그러실 분도 계실 텐데요. 단순히 업데이트를 통해서 윈도우 10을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이렇게 이제 PC는 지금 인터넷도 지금 보면 상당히 빠르고 이런데 여기 드라이버 가시면 다 윈도우 7 64비트밖에 지원을 안 하죠. 부랴부랴 윈도우 10을 설치를 했다가 윈도우 7으로 다운그레이드를 했습니다. 드라이버가 맞질 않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윈도우 7을 설치를 했고요. 드라이버는 모든 드라이버를 다시 설치를 했고요. 이렇게 지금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놓은 상태고요. 요거 윈도우 7을 쓰고 싶은데 안 되시는 분들은 똑같이 저 따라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인터넷 일단은 지금 요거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버전이 낮기 때문에 인터넷 창도 제대로 열리지가 않아요. 일단 제대로 열리지 않는데 구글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죠. 요게 옛날에 XP 단종됐을 때도 요같이 똑같이 떴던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일단 구글로 가야 돼요. 네이버에서 검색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구글로 왔습니다. 여기서 윈도우 10, 윈도우 10까지만 하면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지원하는 윈도우 10이 있어요. 이거 들어가 주시고요.
윈도우 10이 보드 드라이버가 있으면 자동으로 설치하시면 되시는데 지금처럼 저처럼 안 되시는 경우에 한해서 이런 식으로 윈도우 7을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모든 드라이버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지금 도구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요 밑에 실행이 뜨거든요. 실행 버튼 눌러주시고요. 예, 한번 눌러주시고요. 요게 이제 드라이버 자체를 지원하지 않는데 그 윈도우 10을 설치를 하게 되면 윈도우 7에서 지원하는 드라이버는 고스란히 지원을 하고요. 10에서 적용되는 드라이버는 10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윈도우 10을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윈도우 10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요거는 제 이전 영상에도 좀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제가 저 화면을 편집을 해서 빠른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고요. 요렇게 해서 기다려주면 되시고요. 잠시만 기다려 볼게요. 뭐 요런 메시지가 뜨는데 동의하겠습니다. 데스크탑 PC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칩셋 드라이버, 그래픽 드라이버, 사운드 드라이버, 랜 드라이버만 잡아주면 되는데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뭐 드라이버 자체가 되게 많아요. 많기 때문에 뭐 보시면 생체 인식 장치 뭐 이런 것까지 다 달려져 있기 때문에 제 드라이버가 아니면 느낌표가 뜨거나 이렇게 돼서 사용하실 수가 없는데 그랬을 때 이런 방법 쓰시면 윈도우 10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설명드리는 동시에 지금 PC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밑에 이제 USB 윈도우 10 만드는 거죠. 지금 PC 업그레이드 누른 다음에 다음 버튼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1%, 0%에서 시간이 가는데 시간이 조금 다소 걸릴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뭐 PC에 따라 다 틀린데 1시간, 1시간 반 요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100% 진행이 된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네, 아까 그 상태에서 놔두니까 이제 재부팅 한번 된 상태고요. 다음 버튼 한번 눌렀어요. 다음 버튼 눌렀고 지금 최종적으로 윈도우 10을 지금 적용하는 중 같고요. 요것 또한 시간이 지금 한 제가 한 20분 이상 기다렸는데 요것 또한 시간이 한 10분 이상 소요가 되니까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예, 또 기다려 봤고요. PC가 자동적으로 재부팅 한 다음에 지금 마지막 작업을 진행하는 것 같아요. 좀 전에 윈도우 설치라는 걸 보셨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윈도우 업데이트 작업 여기 나오는데 이것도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이거 제가 봤을 때 한 15분 정도 기다리면 작업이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작업 마무리 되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 20분 정도 기다려 봤고요. 마지막 적용이 나왔는데 수락 버튼 눌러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윈도우 10으로 업데이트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까 분명히 윈도우 7이었는데 10으로 변경된 모습이고요. 인터넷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아까 같은 경우는 네이버도 제대로 안 떴었죠? 안 떴었는데 지금 윈도우 10으로 바뀌고 나서 인터넷 잘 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 자체가 7 드라이버 지원하지 않는 노트북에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버 들어가시면 윈도우 7밖에 지원을 하질 않아요. 윈도우 7밖에 지원하지 않는 노트북에 윈도우 10 설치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